9월 28일 유기풍 총장의 사퇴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10월 13일 제7차 정기이사회가 열렸습니다. 서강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News In Sogang. 이 시간 진행의 박하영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9월 28일 본교 유기풍 총장의 사퇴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이사회 구조 개편을 요구하는 발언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학우들 사이에선 서명운동과 집회 움직임이 일어났습니다. 자세한 소식 박기웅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9월 28일 본교 유기풍 총장이 사퇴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기자회견은 본관 대회의실에서 진행됐습니다. 유기풍 총장은 이번 남양주 캠퍼스 사태에 책임을 지고 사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같은 날 이사회의 반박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유기풍 총장의 사퇴 발언에 대해 사표를 수리하지 않을 것임을 밝혔습니다. 허나 유기풍 총장이 재차 사퇴를 요청하자 나흘 뒤 사표를 수리하고 총장 대행체제에 들어섰습니다. 총장 직무대행으론 윤병남 교학부 총장이 임명됐습니다. 학생 차원에서도 이사회 정상화를 위한 노력이 이어졌습니다. 10월 3일엔 전교생을 대상으로 독촉 서명운동이 있었습니다. 10월 4일엔 제2차 집회가 본관 앞에서 열렸습니다. 이하준 비상대책위원장을 시작으로 각 단과대 회장과 장희웅 총학생회장의 자유발언이 이어졌습니다. 1시간 반가량 진행된 집회는 본관 앞 나무에 마스크를 거는 퍼포먼스로 마무리됐습니다. 집회는 13일 정기이사회를 앞둔 11일 한 차례 더 진행됐습니다.
이제 학내 최고 의결기구였던 이사회의 그 비민주성과 비민주성에 대한 문제 제기와 그리고 이제 더 나은 공부 환경을 가지고자 하는 학생들의 노력이 결합되어서 이제 이런 노력들이 발현됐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와 더불어 이제 학생들이 보여주시는 저희에 대한 믿음에 응답을 해야겠다라는 이제 그런 다짐들도 함께 있습니다.
이사회 정상화를 촉구하는 발언이 여러 단위에서 표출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집회의 경우 쌀쌀해진 날씨와 시험 기간이 겹치며 단체 행동에 불리한 여건이 조성됐는데요. 악조건 속에서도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자 모인 학우분들께 박수를 보냅니다. 지금까지 SGBS 박기웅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10월 13일 제7차 정기이사회가 열렸습니다. 독촉장을 통해 전달된 안건이 논의됐는데요. 이사회 정상화를 위한 노력은 중간고사 기간에도 이어졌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10월 13일 제7차 정기이사회가 열렸습니다. 본관 4층 대회의실에서 오후 2시부터 진행됐습니다. 같은 시간 이사회 정상화를 위한 비상대책위원회에선 피켓 시위가 이뤄졌습니다. 요구안 이행을 촉구하는 학우들의 독촉장이 본관 1층부터 회의실 입구까지 부착됐습니다. 회의는 오후 8시까지 약 6시간 동안 실시됐습니다. 다음 날 비상대책위원회는 이사장 직속 소통 TFT와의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일주일 후 보고되는 이사회 회의록에 앞서 논의 결과를 알기 위함이었습니다. 비상대책위원회 위원 4명과 소통 TFT 팀장 유신재 신부 그리고 법인사무처 김달원 팀장이 참석했습니다. 우선 이사회는 예수회 출신 이사 비율을 3분의 1로 조정하는 것에 의결했습니다. 단 개편 방식은 이사회 내 소위원회를 구성해 추후 논의할 예정입니다. 법정 부담금 완납 요구안에 있어선 올해 12억을 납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추후 완납을 위한 재정계획을 제시할 것이라 덧붙였습니다. 9월 임시이사회에서 남양주 캠퍼스 전면 재검토가 결정된 것에 이어 10월 이사회에서 남양주 캠퍼스 설립기획단이 다시 구성됐습니다. 설립기획단 산하 자문위원회에 학부와 대학원에서 한 명씩 학생위원을 선임해 정보를 공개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회의 결과와 더불어 비상대책위원회는 자문위원회나 소위원회 역할 등에 있어 추가적인 정보 공유를 약속했습니다. 또한 16일 일요일부터 리본 달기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시험 기간 동안 단위마다 부엉이 야식대에서 학생 요구안이 담긴 리본을 배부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사회 정상화에 관한 10월 한 달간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9월 초 남양주 캠퍼스 설명회 이후 두 달 가까이 학내 갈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시시각각 급변하는 상황에 학우분들도 혼란스러우실 텐데요. 원활한 이해를 위해 정확한 정보만을 신속히 전하는 SGBS가 되겠습니다. News In Sogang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